이천이십오 년 칠월 당신이 놓치면 후회할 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청년, 소상공인, 일반 국민까지 모두에게 해당되는 여덟 가지 핵심 혜택. 지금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죠. 일. 청년내일저축계좌 디딤씨앗 통장 일시납 허용. 첫 번째로 청년내일저축계좌와 디딤씨앗 통장이 바뀝니다. 기존에는 월 납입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일시납 방식이 허용되어 목돈을 한 번에 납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 초년생들에게는 재정 계획을 유연하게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해당 제도는 일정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청년에게 적용되며 정부의 매칭 지원 혜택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 학자금 상환금리 인하 and 장학금 확대. 두 번째는 학자금 대출 상환 부담 완화입니다. 칠월부터 학자금 대출 금리가 기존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되며 저소득층과 다자녀 가정에는 상환 유예 혜택도 제공됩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장학금 규모 확대입니다. 성적 우수자 외에도 소득 기준에 맞는 학생들에게 지급 범위가 넓어집니다. 삼. 금 관련 소상공인 혜택 확대. 세 번째는 소상공인 관련 금 거래 기준 변화입니다. 금 시세 기준이 실시간 반영 체계로 변경되며 소상공인 금 매입 시 부가세 환급 절차 간소화 및 일부 세제 지원 확대가 이루어집니다. 특히 귀금속 소상공인들은 실질적인 세부담 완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사. 배달 택배업 소상공인 지원 확대. 네 번째는 배달 택배업 종사자에 대한 지원입니다. 산재보험료 일부 지원, 정기이륜차 구매 보조금, 직업훈련비 지원 등 실제 혜택이 늘어납니다. 특히 신규 진입자가 많은 이 업종은 안전망이 강화되어 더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오. 헬스장 수영장 등 체육시설 수강료 소득공제. 다섯 번째는 일반 국민이 환영할 만한 소식입니다. 헬스장, 수영장, 요가 등 체육시설 수강료에 대해 연 백만 원 한도로 소득공제가 가능해졌습니다. 본인 또는 가족이 이용한 내역을 카드로 결제했다면 연말정산에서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 양육비 선지급제 시행. 여섯 번째는 양육비를 못 받는 가정을 위한 제도입니다. 칠월부터는 국가가 먼저 양육비를 지급한 후 해당 금액을 채무자에게 추후 회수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급 기준은 양육비 채무자가 삼 회 이상 지급하지 않은 경우이며 소득 요건도 함께 고려됩니다. 매월 이십오 일 정기적으로 지급되며 자녀가 성년이 될 때까지 지속됩니다. 칠. 예금자 보호한도 인상. 일곱 번째는 금융 안전망에 관련된 변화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이는 금융기관 파산 시 보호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특히 고령자나 고액 예금자에게 중요한 변화입니다. 팔. 복지지원금 자동지급 확대. 마지막 여덟 번째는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기존 신청형 지원금 일부가 자동지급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예를 들어 전기요금 감면, 건강보험료 지원, 기초생활보장 추가 혜택 등은 별도 신청 없이 지급 가능하도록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달라지는 제도 여덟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중 당신에게 해당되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한 번의 확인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영상 고정, 알림 설정해 두시고 더 많은 혜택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세요.